자, 12차시 4번째 영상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 네 번째 영상에서는 태평양 전쟁, 그러니까 일본에 대해서 좀 배워볼 건데요. 자, 일본은 중일 전쟁, 37년은 중일 전쟁이 있는데 중일 전쟁이 끝나지 않아요. 중국 사람들도 엄청나게 치열하게 일본군한테 저항을 했겠죠. 뭐 그러면서 난징 대학살이 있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본한테 끊임없이 자, 저항을 합니다. 중일전쟁이 일어나면서. 그러니까 이 전쟁이 장기화가 되다 보니까 일본은 조그만 나라잖아요. 자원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대동아 공항권, 일본을 중심으로 전 아시아는 뭉쳐야 된다. 그러면서 동남아시아를 전쟁 물자를 차지하기 위해서 침략을 해요. 근데 이 동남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필리핀, 미국의 식민지, 네덜란드 뭐 이런 많은 나라들의 식민지가 있었던 나라잖아요. 그래서 그 식민지를 갖고 다 뺏어요. 뭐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이런 거를 일본이 다 차지해요. 필리핀도 일본이 차지하죠. 그랬더니 필리핀을 일본이 쳐들어가니까 누가 화가 났겠어요? 당연히 미국이 화가 났겠죠. 우리 건데. 우리 건데 너희가 손을 대? 그러면서 미국의 필리핀도 가져가고 괌도 가져가고 막 이랬거든요. 일본이 전쟁을 되게 잘해가지고. 그러면서 일본 너희 안 되겠네? 그러면서 경제를 봉쇄를 해요. 경제를 봉쇄하다는 거는 미국 내에 있는 일본 재산을 동결을 시켜버린다던가, 그리고 뭐지? 그 미국은 여러분 석유가 많이 나요. 미국 되게 축복받은 나라죠. <laughs> 석유도 많이 나와. 그래서 일본한테는 더 이상 석유를 판매하지 않는다던가. 근데 이때 당시에도 여러분 제일 중요한 자원이 석유였거든요. 이러한 미국의 경제 봉쇄 때문에 일본이 전투를 할 수 없는 거야. 전쟁 물자가 없어서. 그래서 일본이 정말 치사하게도 일요일 날 여러분 어떤 나라가 어떤 나라를 쳐들어가기 전에 선전포고라는 걸 먼저 하거든요. 근데 선전포고 한마디 없이 모든 사람들이 교회 가고 쉬는 날에 자, 하와이 어디를 공격합니까? 진주만을 공격을 하죠. 미국 완전 열받았겠죠. 지금 사실 미국은 단 한 번도 이전에는 미국 자기 본토를 공격받은 적이 없거든요. 근데 최초야. 그러니까 하와이도 미국 땅이니까 미국을 최초로 공격한 나라가 일본인 거예요. 일본. 41년에. 그래서 미국이 당연히 자기네 나라를 일본 쳐들어왔으니까 미국이 2차 세계대전에 참전합니다. 미국은 항상 그래요. 전쟁에 절대 2차 세계대전이 땅 터지고 나서도 참전하지 않고 열심히 공장 돌려서 전 세계의 전쟁 무기 팔아먹으면서 돈을 벌었거든요. 그런데 미국이 참전하면 선생님이 전쟁 끝이라 그랬죠. 이거 되게 중요해. 자, 미국의 참전 계기, 일본의 진주만 공격 별표 4개 쳐주세요. 4개 쳐주세요. 자, 미국이 자 이렇게 전쟁에 참가하기 시작하면 전쟁 끝이라 그랬죠. 미국이 편드는 지역은 무조건 그쪽이 이겨. 자, 미국의 참전이 시작됐다. 자, 전세의 역전. 미국이 이렇게 하와이 진주만 습격 공격에 100배를 갚아줬겠죠. 미국의 미드웨이 해전이에요. 미드웨이 해전. 다른 영상에서 설명하긴 했는데 미드웨이라는 섬에서 일본을 크게 이겨요. 그래서 일본의 기세가 꺾여요. 그리고 자, 전세 역전 소련이 선생님 말했죠. 독일이 자, 탱크를 가고 모스크바에 갔는데 동장군이 와서 독일의 탱크에 기름이 얼어버려가지고 탱크 운행이 안 됐다. 그 전투가 스탈린그라드라는 전투예요. 독일 소련군이 되게 잘 싸웠어요. 이때 이 스탈린그라드 배경으로 스탈린그라드라는 영화가 있어요. 이거 시간 나면 꼭 나중에 시간 날 때 한번 보세요. 이해하는데 되게 쉬울 거야. 그러면서 자, 이거는 스탈린그라드 전투는 독일의 기세를 꺾어버린 거고 미드웨이 해전은 일본의 기세를 꺾어버린 거예요. 자, 또 꼭 기억해 놓으세요. 그러면서 연합군이 승기를 장악했다. 선생님, 이탈리아는 왜 없나요? <laughs> 이탈리아는 전투를 워낙 못해서 딱히 이렇게 연합군이 이탈리아를 뭐 이렇게 크게 꺾을 만한 일이 없었어요. 항상 이탈리아 전투 제2차 세계대전 때 독일과 친했는데 독일한테 도움 하나도 안 돼. 그래서 자, 영국과 미국이 연합국이 공격해서 이탈리아를 공격하는데 자, 1943년에 항복합니다. 이때 당시에 무솔리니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전쟁을 일으켰던 무솔리니는 자기 애인, 약간 불륜이었나 봐요. 애인이랑 같이 도망갔는데 또 잡혀요. 그래서 잡혀서 광장 같은 데에서 무솔리니는 공개처형, 총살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2차, 그러니까 독일의 히틀러도 자기도 이탈리아의 무솔리니처럼 잡히면 공개 처형이 될까 두려워서 자기 연인이었던 조세핀이랑 이렇게 지하 벙커에 숨어가지고 자살하는 계기가 돼요. 무솔리니처럼 이렇게 공개 처형 당하기 싫어서 지하 벙커에서 자살을 하죠. 히틀러는 끝나기 전에.
그 다음에 자, 우리 인천 상륙작전 이 작전을 따라해요. 프랑스의 노르망디라는 상륙작전이 있었는데 이거를 미국 연합군이 이끄는데 이게 미국이 많이 참가를 했어요. 그러면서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성공하면서 여기 프랑스 땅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프랑스 파리, 프랑스가 해방이 돼요. 이제는 거의 독일이 이제는 거의 진 거죠. 진 거죠. 노르망디 상륙작전. 이 노르망디 상륙작전 날짜가 뭐지? 그 6월 6일인데 1944년 6월 6일인데 우리 흔히 선생님도 우리 시험 디데이 며칠 남았다, 디데이 최후의 날이라고 하죠. 이 공격 개시일 이런 의미인데 디데이 이 얘기가 디데이란 말이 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 나온 말이에요. 우리 교과서에 있어요. 자, 그러면서 프랑스가 해방이 돼서 자, 완전히 이제는 독일도 패색이 짙었어. 자, 패색이 짙었고 연합군이 자, 또 마지막으로 이탈리아는 끝났으니까 독일을 공격을 했겠죠. 독일이 이제는 더 이상 싸워봤자 이길 수가 없다. 그래서 45년 5월에 독일이 항복하는데, 자, 끝나고, 독일 끝나고 이렇게 포츠담 회담이었나? 그 회담에서 일본한테 야, 너희 항복해! 항복해! 라고 했는데 일본이 아니야, 우리는 항복 안 할 거야. 끝까지 안 할 거야. 그러면서 이때 일본에서는 여자까지도 무장을 시켰대요. 여자 전 국민, 전체주의, 전 국민, 남자로 모자라니까 여자까지도 군인으로 무장을 시켰는데, 아, 일본 안 되겠다. 그러면서 미국에서 신무기 원자폭탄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자, 일본의 나가사키, 히로시마 이 두 곳에 <clears throat> 원자폭탄을 투하하면서 일본이 자, 무조건 항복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우리도 이때 45년 8월 15일 날 일본이 무조건 항복을 하면서 2차 세계대전이 끝나자마자 해방이 됐죠. 그러면서 2차 세계대전은 연합국의 승리로 종결이 됩니다. 자, 여기서 좀 봐야 될 거, 이런 전투 이름. 자, 미드웨이 해전, 그다음에 스탈린그라드 전투, 그다음에 노르망디 상륙작전, 원자폭탄 투하, 이 정도는 좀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거야, 이거. 자, 미국의 참전 계기가 된 거, 진주만 습격이었다는 거. 자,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자, 우리 교과서. 자, 교과서 좀 봅시다. 자, 교과서에 보면, 여러분, 이거, 초기에 독일이 되게 잘 싸워가지고 독일이 프랑스 파리를 금방 점령했다 그랬죠? 자, 그 다음에 우리 미국의 여기다가 한번 다시 한번 써줄까요? 미국의 참전 계기가 됐던 거는 일본군의 하와이 진주만 공습이었다라는 거. 자, 이게 써놓 뭐지? 그 밑줄 짝짝짝 그어놓고 미국 참전 계기예요. 자, 그 다음에 노르망디 상륙작전. 자, 디데이라고 했죠. 디데이. 디데이라는 말이 여기서 나왔다는 거, 공격 개시. 자, 그러면서 이렇게 <clears throat> 프랑스 노르망디에 하는 대규모 군대를 상륙시키는 작전 날짜라고 해가지고 1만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지만 결국에는 연합군의 승리에 결정적인 전환점이 됐다라는 거. 그러면서 독일이 좀 그 일이 있은 다음에 독일이 자, 항복을 하죠. 45년 5월에. 자, 네 번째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